아가서 6장. 여자들 가운데서 어여쁜 자야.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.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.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. 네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서 양들을 먹이며 백화파를 꺾는구나. 나는 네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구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하 가운데서 에그 양떼를 먹이는 도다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 같이 어여쁘고 에루살렘 같이 굽고 깃발을 세운 군대 같이 당당하구나 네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네 머리털은 길러와 산 기슭에 눈 염소 떼 같고 네눈네 네 이는 무역하고 나오는 암양 떼 같으니 상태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놀 속에 네밤은성류 한쪽 같구나 왕비가 6 0 명이요 후궁이 8 0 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대 내 비둘기, 내 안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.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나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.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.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. 해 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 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. 굴짝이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는가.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. 알려고 내가 호도 동산으로 내려갔을 때 부지중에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에 이르게 하였구나. 돌아오고 돌아 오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는가 보려느냐 아멘